구백여일 앞으로 다가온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은 대한민국과 강원도의 찬란한 문화유산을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기회입니다. 이에 따라 강원도는 문화올림픽을 내걸고 준비에 나섰지만 예산 확보가 문제입니다. 박민기 기자입니다.
이천십이 런던 하계올림픽은 돈잔치로 끝난 소치 동계올림픽보다 성공적인 올림픽으로 전 세계에 각인돼 있습니다. 바로 셰익스피어를 올림픽과 접목해 문화올림픽으로 치렀기 때문입니다. 이런 점에서 강원도는 한민족의 역사와 문화예술을 선보이는 문화올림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일시군 일문화축제와 강원도민문화운동 등 문화 콘텐츠를 확충해 강원도민의 삶 속에 녹아있는 무형자산을 키우겠다는 복안입니다. 이를 위해 앞으로 삼 년 동안 문화 콘텐츠 육성에 오백억 원을 투입할 계획이지만 국비 확보가 녹록치만은 않습니다.
아직도 미결 사업으로 분류가 돼서 아직 그 정확한 예산 편성은 지금 되지 않은 걸로 그렇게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.
오는 시월 국회 예산심의에 대비해 여야 지도부와 예결위를 설득하는 등 문화올림픽 예산 확보에 주력하고 있습니다. 특히 한순간 보여주기식 문화예술 행사보다는 강원도민 한 사람 한 사람 성숙한 문화 역량을 선보이는 콘텐츠 개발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설득 작업에 나섰습니다.
네, 지금 제일 지금 이슈가 되는 게 문화올림픽 예산이 조금 음, 기재부에서 조금 좀 까다롭게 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문화올림픽을 화려한 개폐식이나 단순 보여주기식 행사로 인식하는 경향이 많아 국비 확보에 어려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.